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3월 4일 인터넷에 유포된 영상에 따르면 하이덴구 샹디거리 류량지하위안 베이리의 한 아파트 9층에서 큰 폭발이 발생해 문과 창문이 모두 파손되고 외벽 장식층도 깨졌습니다. 위층과 아래층도 심각하게 파손됐습니다. 영상에서 볼 수 있듯이 폭발 파편이 거리에 떨어져 배달원 것으로 추정되는 전동 오토바이가 떨어진 벽돌에 맞아 넘어져 있지만 배달원은 행방을 알 수 없습니다. 베이징 하이덴 소방당국은 이번 폭발이 가스 폭발이라고 발표하면서 현장에서 3명이 경상을 입었다. 폭발 원인은 조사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중공 공식 발표의 진위는 항상 의심받아 왔습니다. 중공이 사건을 공식 발표했지만 언론에 보도된 적은 거의 없습니다. 중국 SNS는 관련 영상과 소식을 검색하기 어렵습니다. 해외 네트워크로 유출된 소량의 동영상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3월 4일은 중공 양회 첫날입니다. 이날 베이징 주택 폭발 외에도 티베트, 신장, 간수 등 곳곳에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올해 양회는 폐쇄 루프 운영이 해제됐지만 베이징의 보안은 과거 어느 때보다 강화되어 천안문 광장 앞 무장경찰 인원은 평소보다 많고 중난하이 신화문 앞 사복경찰은 배 이상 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왕푸징에서 천안문까지 장안 거리를 따라 여러 교차로에 검문소를 설치하여 불심 검문으로 사람들의 신분증과 배낭 속 소지품을 검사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일부 네티즌은 중공이 인민의 지지를 받지 못해 곳곳에서 인민들을 경계하고 있으며 지금은 이미 두려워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부 네티즌은 양회, 즉 전국인민대표대회와 전국인민정치협상회의 개막일에 폭발과 지진이 발생해 신이 더 이상 공산당의 폭정을 지켜볼 수 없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